안녕하세요. 둥근쌤의 암기 한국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둥근쌤이 약속합니다. 여러분에게 암기법 백 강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약속입니다. 자, 두 번째 약속. 중요한 사건과 인물 이야기를 특집으로 중간중간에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약속입니다. 상세 설명을 아주 쉽게 이해될 때까지 설명하는 친절한 해설 강의를 암기법 백 강이 진행되는 중간중간에 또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공부가 되어 있는 친구들은 암기법 백 강을 중심적으로 심화학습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나는 아주 상세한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친절한 해설을 기다려 주십시오. 여러분의 약속입니다. 여러분은 일일 일 강 듣기, 켜놓기만 해도 저절로 외워지는 한국사이므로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만 투자하십시오. 그리고 기쁘게 따라하십시오. 두 번째, 송무백열의 마음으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벗이 잘됨을 기뻐한다. 여러분 주변의 친구들이 잘되면 자기 일처럼 기뻐해 주십시오. 그러면 상향 평준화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암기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흥선대원군 집권기입니다. 흥선대원군은 천팔백육십삼 년 고종이 왕이 되면서부터 세도정치가 끝나고 고종이 왕이 되면서 권력을 쥐게 되죠. 그리고 이때부터를 우리는 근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흥선대원군 집권기에 중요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암기법을 한번 만나보십시다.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이 싸웠대요. 어디서? 경복궁에서. 근데 일당백이래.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세도정치기 기간 동안 백성들을 정말 힘들게 만들었던 삼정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삼정의 문란이라고 하죠. 전정, 군정, 환곡입니다. 그 중에 백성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환곡제도를 사창제도로 바꿉니다. 대원군이 환곡제도를 사창제도로 바꾸죠. 그 다음 영조 때의 균역법으로 양인장정 일 인당 군포 한 필을 납부하게 했죠. 이게 군정입니다.
양인장정 일인당. 그러니까 양반과 상민의 구분이 되었죠. 이 군포 납부가. 그래서 대원군은 가가호호 집집마다 포를 납부하게 하는 호포법으로 바꿉니다. 이제 양반도 포를 납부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백성들 입장에서. 대원군이 사오소, 사오소. 그 다음 서원을 철폐합니다. 붕당정치 당시에 수탈의 온상이었고 붕당의 온상이었던 서원을 육백여 개를 철폐합니다. 그리고 사십칠 개소만 남기죠. 대원군이 사오소. 그리고 경복궁을 중건하는데 임진왜란 때 불타버렸던 경복궁을 중건하면서 세금을 걷어요. 그게 결두전이에요. 그리고 기부금을 받습니다. 그게 원납전입니다. 근데 이 기부금은 원에서 납부하는 돈이지만 원하지 않아도 납부하는 돈으로 강제 기부금적 성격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대원군이 발행하는 화폐가 일당백이요? 당백이요? 당백전입니다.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이 싸워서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이 사오소, 사오서, 사오정이야. 대원군이 사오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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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두 번째 암기법으로 가봅시다. 대원군 집정기 전후의 중요한 사건들입니다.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오죠. 이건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냥 따라가면서 반복해서 외우세요. 평생 갑니다. 암기법은 배대, 병제병, 오매신, 하야. 오매 뭐래? 배대, 병제병, 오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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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매, 신하야. 배째 병이 제병이니 오매 신은 하야 합니다. 배째 병제병이니 오매 신하야 합니다. 배째 병제병이니 오매 신하야 합니다. 배째 병제병이니 오매 신하야 합니다. 베이징 조약입니다. 천팔백육십 년이죠. 영국과 프랑스 연합군이 베이징을 점령하고 맺어진 조약이 베이징 조약이에요. 그런데 이때요, 국내에서는 최제우에 의해서 동학이 창시됩니다. 천팔백육십 년이죠. 기억합시다. 베이징 조약. 그리고 천팔백육십삼 년에 대원군이 집정하게 돼요. 언제까지요? 천팔백칠십삼 년까지. 천팔백육십삼 년에서 천팔백칠십삼 년까지 십 년 동안 고종이 열두 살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므로 대원군이 집정하게 돼요.
그 다음 천팔백육십육 년에 병인사옥, 병인박해라고 합니다. 병인사옥, 병인박해 같은 얘기예요. 제너럴 셔먼호 사건, 병인양요가 일어납니다. 병인박해는 대원군이 천주교를 대대적으로 탄압한 사건이에요. 이때 수천 명의 천주교 신자들이 죽죠? 그런데 이때요, 프랑스의 신부들도 죽습니다. 그래서 이 병인박해를 빌미삼아 병인양요, 프랑스 함대가 쳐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병인박해, 병인양요. 그리고 그 사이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있습니다. 제너럴 셔먼호 사건은 제너럴 셔먼호, 뭔호라고요? 제너럴 셔먼호예요. 상선입니다. 이 제너럴 셔먼호라고 하는 상선이 대동강에 나타나요. 그런데 그 당시에 평양감사였던 박규수가 제너럴 셔먼호를 가라앉혀버립니다. 강경 대응을 하는 것이죠. 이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빌미가 되어서 이후에 신미양요가 나오게 돼요. 배대 병제병, 배대 병제, 배째 병제병이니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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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페르트 도굴 사건은 천팔백육십팔 년입니다. 독일 상인이었던 오페르트가 대원군의 아버지 남연군의 묘를 도굴하려다가 예, 실패한 사건이에요. 나쁜 놈이죠. 나쁜 놈이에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그리고 천팔백육십팔 년에 일본은 메이지 유신으로 근대화에 박차를 가합니다. 천황 친정체제로 근대화에 박차를 가하는 메이지 유신이 천팔백육십팔 년에 일본에서 일어나죠. 배대 병제병, 배째 병제병이니 오메 오메 신미양요입니다. 천팔백칠십일 년이죠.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빌미로 미국 함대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신미양요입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그리고 천팔백칠십삼 년에 대원군이 하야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 더 기억해 둘 게 있다면 신미양요 이후에 대원군이 전국에 척화비를 세우죠. 자, 대원군 하야 천팔백칠십삼 년입니다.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째 병제병이니 오메 신하야 합니다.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째 병제병이니 오메 신하야 합니다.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째 병제병이니 오메 신하야 합니다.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째 병제병이니 오메 신하야 합니다. 베이징조약, 대원군 입정, 병인 박해, 제너럴 셔먼호 사건, 병인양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일본의 메이지 유신, 신미양요, 대원군 하야. 좋은 암기법입니다. 배대 병제병 오메 신하야. 배째 병제병이니 오메 신하야. 병인양요와 신미양요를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인양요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박해를 구실로 프랑스의 로즈 제독이 쳐들어오죠. 정족산성에서 양안수, 문수산성에서 한성근, 이들을 격퇴합니다. 정헌수, 문성근. 어, 문성근은 영화배우죠. 정족산성의 양헌수, 문수산성의 한성근.
프랑스 로즈 제독이 들어오죠. 병인양요. 오, 프랑스 베르사유 장미, 로즈가 장미네요. 그죠? 프랑스입니다. 어우 정원수, 올수 정원수, 그죠? 정원수 문성근, 문수산성의 한성근. 올수 정원수 문성근. 자, 신미양요 천팔백칠십일 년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빌미 삼아서 미국의 로저스 제독이 강화도 앞바다에 나타나는 겁니다. 이게 신미양요예요. 광성진 전투에서 어재연 장군이 정말 치열하게 싸웁니다. 어? 광성진 전투에서 어재연 장군. 신미양요는 그래서 어제 일 같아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미스터 션샤인이라고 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요, 광성진 전투가 나옵니다. 광성진 전투에서 주인공이었던, 주인공이죠. 주인공이었던, 주연이었던 누가, 장포수가 아버지 이러다 우리 다 죽소, 빨리 도망갑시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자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하죠. 야 이놈아, 내가 도망가면 여기는 누가 지키냐? 이게 광성진 전투였습니다. 그러니까 미스터 션샤인을 보면 신미양요는 꼭 어제 같아요. 신미양요는 어제 같아요. 어재연 장군이죠. 신미양요는 어제 같습니다. 그래서 어재연 장군이에요. 신미양요는 어제 같습니다. 어재연 장군이에요. 여러분, 황현의 매천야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칼을 들고 싸우다가 칼이 부러지자 납으로 된 탄환을 적에게 던지며 싸웠으며 적의 창에 난자대고 머리를 베어갔다고. 어재연 장군 이야기죠. 또한 숫자기를 빼앗깁니다. 장수 숫자가 쓰여져 있는 숫자기를 천팔백칠십일 년 이 광성진 전투에서 빼앗깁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백삼십육 년 만에 다시 조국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신미양요는 어제 같아. 신미양요는 어제 같아. 신미양요는 어제 같아. 둥근쌤 암기한국사 오늘 공부한 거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이 싸워서 경복궁에서 결투를 원하면 일당백이요. 대원군 사창제 호포법 서원철, 아유 호포법, 그 다음에 뭐예요? 서원철폐입니다. 그 다음에 경복궁 중건시에 결투전, 원납전, 당백전. 그 다음 암기법 배대 병제병 오매신하야, 배째 병제병인 오매신하야 합니다. 베이징조약, 대원군 입정, 병인박해, 제너럴 쇼머노 사건, 병인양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메이지 유신, 신미양요, 대원군 하야, 정원수 문성근, 신미양요는 어제 같아. 감사합니다.